기록적인 산불로 하와이 마우이섬 라하이나의 주택들이 모조리 잿더미로 변했지만 홀로 불에 타지 않고 멀쩡하게 버텨낸 빨간 지붕 주택이 기적의 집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. 이십일일 비비씨와 뉴욕 포스트 등에 따르면 백 년 된 목구조 집의 주인 부부는 화재가 라하이나를 휩쓸고 있을 때 미국 매사추세츠주를 여행하고 있었습니다. 이 년 전에 집을 구매한 밀리킨 부부는 집이 너무 낡아 보수를 진행했는데요. 아스팔트 소재로 된 지붕을 중금속 제품으로 교체하고 집 둘레에는 나무를 치우고 돌을 갖다 넣었습니다. 산불이 번지면서 불붙은 나무 조각이 여러 주택 지붕 위로 떨어졌다고 말했습니다. 그들은 만약 지붕이 아스팔트 소재였다면 불이 붙었을 것이라며 또 집 주변에 나무가 있었다면 화재를 피할 수 없었을 것이라 말했습니다. 이어 자신들의 집이 이웃과 많이 떨어져 있는 것도 완충작용을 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역사적 장소인 라하이나를 초토화한 이번 산불은 하와이 역사상 최악의 산불로 기록됐습니다.